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삼백칠십칠 호 제칠 면 기사입니다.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엘에이치 마음건강위원회와 협력해 일 인 가구 안보 확인, 더 가까이, 위기가구 사례관리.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관장 공상길 과 엘에이치 주거행복지원센터 가온 한 단지 센터장 위정욱는 장애인복지 일자리 일 인 가구 안보 확인, 더 가까이 사업을 통해 발견된 위기가구를 엘에이치 마음건강위원회와 협력해 사례관리하기로 했다. 엘에이치 마음건강위원회는 장애인복지 일자리 일 인 가구 안보 확인, 더 가까이 사업에서 개입이 필요한 위기가구를 포함해 정신건강 및 경제적 위기를 겪고 있는 입주민들을 대상으로 사례회의를 통해 복지서비스 연계 등의 지원 방안을 모색하고 있다. 올해 첫 사례회의는 지난 이십일 일 남양주 가온 한 단지 주거행복지원센터에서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서부희망케어센터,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관계자 등이 참여한 가운데 진행됐으며 참석한 기관들은 위기가구 안전망 구축, 복지 사각지대 해소 등을 위해 엘에이치 마음건강위원회와 협력해 나갈 예정이다. 현재 장애인 복지 일자리 참여자들은 지난 일월부터 엘에이치 단지 내 일 인 가구를 방문해 입주민의 생활 실태와 안부를 살피고 위급 상황을 발견한 경우 엘에이치 주거행복지원센터 가온 한 단지에 즉시 상황을 알려 적절한 조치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연계하고 있다. 또한 안부 확인이 필요한 가구에는 방문 시 서면 또는 구두로 행정복지센터에서 접수하는 복지사업을 안내하고 관리사무소 입주민을 대상으로 홍보 등 각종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 한편 이번 사업과 관련된 자세한 사항은 남양주시 북부장애인복지관 홈페이지 에이치티티피 콜론 슬래시 슬래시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엔와이제이비알씨 점 컴 또는 복지관 직업지원팀 가만 전화기 지역번호 공칠공 칠칠칠육 일육사공 다시 육으로 문의하면 된다. 남양주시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평생학습 공모사업 선정. 남양주시 시장 주광덕는 오는 사월부터 시월까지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과 장애인 평생교육 활성화 지원 사업을 수행할 보조사업 수행기관을 공모를 통해 선정하고 보조금을 지급했다고 삼십일 일 밝혔다. 장애인 평생교육 프로그램 지원 사업의 수행기관으로 선정된 경기장애인 부모연대 남양주시 지부 등 일곱 개 보조사업기관, 단체, 은 성인 장애인 플루이드 프로젝트 등 일곱 개의 장애 유형별 평생학습 프로그램을 운영한다. 또한 장애인 평생교육 활성화 지원 사업은 해발금 장애인복지회 등 열 개 보조사업자가 맡아 장애인 평생교육 특화 사업으로 숲 힐링 스타트 등 열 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 특히 장애인 평생교육 활성화 프로그램 중 남양주시 수어통역센터의 수어문학 과정과 한국장애인정보화협회 남양주시지회의 청각장애인 드론 교육은 경기도 장애 유형별 평생교육 프로그램으로서 남양주시 청각장애인 학습자를 모집하고 있다. 한편 시는 올해 교육부 국립특수교육원에서 주관한 이천이십삼 년 장애인 평생학습도시 운영사업에 선정돼 국비 삼천만 원을 확보했으며 배움과 나눔으로 모두 행복한 포용적 평생학습을 기반으로 한 장애인 평생학습도시를 만들어갈 계획이다.
경기장애인 부모연대 남양주시지부 이천이십삼 비전 공유를 위한 간담회 개최. 남양주시 시장 주광덕는 지난 이십팔 일 경기장애인 부모연대 남양주시지부 회장 김희중 이하 부모연대 회장 및 임원들이 참석한 가운데 발달장애인의 행복한 자립과 권익 보장을 위한 간담회를 개최했다고 삼십 일 밝혔다. 이번 간담회는 올해 초 부모연대의 새로운 회장단이 출범하면서 발달장애인의 복지 증진에 필요한 정책 제안을 위해 마련됐으며 참석자들은 발달장애인의 평생교육, 자립주택 및 운영기반 구축, 중증장애인 가족지원체계 등에 대해 심도 있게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다. 부모연대 김희중 회장은 발달장애인의 자립을 위해 안전한 상생, 공동체 약자를 위한 상상 더 이상으로 살기 좋은 도시 기반이 구축되길 바라며 발달장애인의 맞춤형 교육 지원과 부모연대의 원활한 사업 추진을 위한 다용도 공간 확보와 발달장애인 평생교육 가족 지원을 위한 기관이 필요하다라며 시의 대책 방안 모색을 건의했다. 한편 총 백오십팔 명의 회원으로 구성된 경기장애인 부모연대 남양주시 지부는 발달장애인, 지적자폐성, 자녀를 양육하고 있는 부모들의 모임으로 발달장애인 특화형 체험홈 운영, 장애인 요양보호사 보조 일자리 사업, 직무지도원 파견, 휴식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하고 있으며 발달장애인의 권익 및 자립 지원을 위해 앞장서고 있다. 특히 부모연대는 발달장애인의 일상생활 체험과 자립을 지원하는 특화형 체험홈 두 개소를 운영하고 있으며 지난해 하반기부터 스물네 시간 운영체제로 전환하면서 자립 역량을 갖춘 발달장애인 입소자 여섯 명 전원을 취업 성공시키는 성과를 이룬 바 있다. 남양주시 진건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중증장애인 등의 영양식 지원사업 펼쳐. 남양주시 진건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장 이순자는 이십칠 일 철마기업인을 함께하는 사람들 회장 김창성의 후원금으로 마련한 영양가득 영양식을 독거노인, 중증장애인 등 취약계층 사십 가구에 전달했다. 취약계층을 위한 영양가득 영양식 지원 사업은 경제적 사유 등으로 영양결핍 등의 우려가 큰 취약계층의 고단백 영양식을 지원해 영양 보충 및 건강한 식생활을 돕고자 마련됐다. 지난해에 이어 올해도 분기마다 독거노인 및 장애인 사십 가구의 영양식이 지원될 예정이며 이번 제한 차 영양식은 한우곰탕 및 제철 과일 딸기로 구성됐다. 진건읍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 및 서부희망케어센터 관계자들은 관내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해 영양가득 영양식을 각 가구에 직접 전달하며 안보 및 복지 욕구도 함께 살폈다. 철마기업인을 함께하는 사람들 유재금 총무는 건강 및 식사가 취약한 어르신들, 장애인분들께 여러 사람들의 따뜻한 마음을 모아 마련한 고단백의 영양식을 지원할 수 있게 돼 기쁘다라며 앞으로도 취약계층을 위한 다양한 도움을 활발히 이어나가겠다라고 말했다. 한편 철마기업인을 함께하는 사람들은 매년 어르신 보양식 지원사업, 어르신 온열질환 예방사업 등 관내 어려운 이웃을 돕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활발히 전개해 지역사회에 큰 귀감이 되고 있다. 동두천시 교통장애인협회 교통사고 줄이기 캠페인 실시. 사. 한국교통장애인협회 동두천시지회 회장 김태수는 지난 이십사 일 지행역 일대에서 교통사고 줄이기 캠페인을 개최했다고 전했다. 이 캠페인은 교통사고가 가지는 심각성과 위험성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안전한 교통문화를 만들어 나가기 위해 교통사고 피해 장애인들이 직접 참여하는 행사이다.
특히 교통사고 실제 사진을 게시하면서 교통사고가 가지는 비극성과 안전운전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교통안전과 관련된 문제에 대한 인식과 이해를 높이는 데 큰 역할을 하였다. 이날 행사를 개최한 김태수 지회장은 교통사고는 모두의 일이며 사고가 일어나기 전에 미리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라며 보행자와 운전자 모두에게 안전한 교통문화를 함께 만들어 나가기 위한 노력을 지속하겠다고 밝혔다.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서울아산병원과 이동건강검진 서비스 제공. 동두천시 장애인 종합복지관, 관장 윤대중, 은 지난 이십일일 복지관 이 층 강당에서 서울아산병원과 함께하는 이동건강검진 서비스를 진행했다고 전했다. 건강검진 서비스는 신체적 정신적 이유로 의료기관을 이용하지 못하는 취약계층 장애인의 질병 조기 발견 및 정서적 불안감 감소를 위한 사업으로 서울아산병원 이동진료팀과 연계하여 복지관 등록 장애인을 대상으로 사전 및 당일 접수를 통해 진행하였다. 전문 의료진과 개별 진료를 통해 건강 상태를 파악하고 대상자별 필요 검사, 엑스레이 촬영, 피검사, 소변검사 등 진행 후 약 처방 및 생활습관 개선요법 안내 등 일, 일 맞춤형 건강 서비스가 제공되었다. 동두천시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 조성에 총력. 두천시 시장 박형덕는 모든 출산가정의 산후조리비 백만 원을 지원한다고 밝혔다. 이번 사업은 출산가정의 경제적 부담을 완화하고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으로 민선 팔 기 공약인 공공산후조리원 건립 사업을 산후조리비 지원 사업으로 공약 이행을 수정함으로써 산모가 실질적인 수혜를 받도록 한 것이 이 사업의 주된 배경이다. 건립 비용 및 매년 발생되는 운영비 등 현실적 측면도 고려되었다. 지원 대상은 신생아 출생일 기준 일 년 이상 동두천시에 주민등록을 두고 실제 거주 중인 산모로 출생일 기준 일 년 이내에 신청이 가능하다. 출산 당시 거주기간이 일 년 미충족 시에는 일 년이 경과한 날부터 산후조리비 신청이 가능하다. 시는 산후조리비 지원을 위해 삼억 오천여만 원을 추경 예산을 통해 확보할 예정으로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일 이후 산모부터 소급 적용하여 올해 오월부터 백만 원을 현금으로 지원할 계획이다. 이와 함께 시는 아이 낳고 키우기 좋은 환경 조성을 위해 예비부부, 부모 및 임산부 대상 영양제 지원, 임산부 전용 안전벨트 대여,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지원, 난임치료비 지원, 출산교실 운영 등을 진행한다. 박형덕 시장은 이번 산후조리비 확대 지원이 산모와 신생아의 건강 증진은 물론 출산가정의 경제적 도움이 되길 바란다며 앞으로도 출산가정을 적극적으로 지원하여 출산 친화 도시를 만들겠다고 말했다. 산후조리비 지원 등 모자보건사업 관련 사항은 동두천시 보건소 건강증진과 모자보건실, 가만전화기 지역번호 공삼일 팔육공 삼삼구칠 다시 삼삼구팔로 문의하면 된다. 박형덕 동두천시장, 김동연 경기도지사 만나 현안 논의. 박형덕 동두천시장은 지난 삼십일일 경기도청을 방문하여 김동연 경기도지사와 면담을 갖고 지난 칠십 년 안보 희생에 따른 지역의 어려움과 당면한 현안 사업에 대해 논의했다. 이날 면담에서 박형덕 시장은 김동연 지사에게 국가안보를 위해 희생한 동두천에 대한 정책적 배려가 필요하다고 강조하면서 경기북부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경기도형 복합개발사업 선정, 경기도의료원 이전 및 의대 설립 지원을 집중 논의했다. 경기북부 반려동물 테마파크 조성 사업은 반려동물 양육가구 증가에 따른 다양한 부가가치 창출이 가능해 지역경제 활성화에 기여할 것으로 예상된다.
또 경기도형 복합개발사업은 노후한 공공청사와 공공임대주택을 복합개발하여 청년층 등 주거 취약계층의 주거 공간을 제공하는 사업으로 청년층의 인구 유입을 유도하고 주거 취약계층의 삶의 질을 향상시킬 수 있는 사업이다. 경기도 의료원 이전 및 의대 설립은 시의 오랜 숙원사항인 의료 인프라 확충 사업의 일환으로 장기간 방치된 제생병원 건물을 활용해 의료원을 유치하고 의료인력 양성을 통해 경기 북부의 열악한 의료 환경을 개선하고자 하는 사업이다. 동두천시는 응급의료 분야 취약지역으로 지정되었으나 공공의료기관이 없는 상황이다. 이 밖에도 박 시장은 경기도 일자리재단 조속 이전 동두천 국가산업단지 두 단계 기반시설 국토비 지원 미군 공여지 장기반환 지연에 따른 예산 지원 동두천 국가산업단지 허브시티 조속 추진을 건의했다. 동두천시는 시 전체 면적의 사십이 퍼센트를 미군 공여지로 제공하였으나 주둔 미군 감소와 코로나 십구로 인한 경기 침체로 지역경제에 막대한 피해를 입고 있어 시민들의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다. 특히 이날 박형덕 시장은 고물가, 고금리로 촉발된 복합위기에 따른 경기 침체가 예상되는 상황에서 재정자립도가 열악한 동두천시가 정책에서 소외되는 일이 없도록 지역 현안 사업의 신속한 추진을 위한 경기도의 선제적이고 과감한 지원을 요청했다. 이에 김동연 지사는 지난 칠십 년 국가안보를 위해 희생을 감내한 동두천시의 어려움을 이해하고 있으며 앞으로도 경기도와 동두천시가 상생 발전을 위해 지속적인 협력관계를 이어가기로 했다고 밝혔다.